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입장하기 랭킹권 도전! 오랜만에 한번 달려볼까? 랭킹권 가는 방법 간단해요. 1번 주자에서 레전더리 버프 하나만 나오면 돼. 밥 싸운다, 말을 건다, 말 건다로 가자 이번에. 어? 장파 광주. 아이 뭐야, 쿠키가 이게 뭐야. 장광은 맛있는데 집을만해? 갈까 그냥? 오랜만에 무한 광질 레몬 메타 한번 해볼까? 랭킹권은 근데 이 쿠키 이거 지금 포기해야 되긴 해요. 아니면 이거? 이것도 맛있어. 이것도 확실히 좋아. 잘 안 나오는 쪽으로 갈게요. 무지성 장강 한번 가보자. 퀘스트요? 퀘스트 뭐 다음 주자 이상한 거 안 그러면 깨지니까. 피스타치오도 한 2억 점 나올걸요? 그래서 점수 쪽 고르면 딱히 걱정할 게 없어. 출발. 오, 장파 광질. 오케이. 용안황궁이 멀리 가면 좋거든요. 장광이랑 이동속도 집으면 좋습니다. 야무져요 생각보다. 그거 말고도 아니면 곰젤리 점수 증가나 보탐 점수 증가도 좋아서 나오는 쪽으로 테크 타시면 1등 하기는 편안합니다. 가자, 능력 발동. 오, 장광. <laughs> 왜 이렇게 잘 나와? 근데 30등. 역시 등수는 어쩔 수 없나? 자, 바로 다음 2번 뽑으러 가봅시다. 장파 광질 나왔으니까 광질 쪽 버프들 찾아가면 돼. 굴려봐. 보호막 왼쪽. 응, 나가 너는. 왕곰도 괜찮아요. 오른쪽. 보물 상태 심각하지만 골라줘. 쿠키가 괜찮으니까 좋아. 버프도 왕곰젤리 이번 시즌 유효라 가져가면 좋아요. 그래도 퀘스트는 깨니까. 퀘스트 못 깨면 비상인데 깨지니까 됐어. 여기 뭐 곰젤리 파티 많이 없으니까 그나마 여기서 빠지는 게 나아요. 곰젤리 파티 후반부에 엄청 많이 나오는데 미리 뺐다고 생각하면 좋지. 이상한 쿠키 골랐으면 바로 골로 갈 뻔했다. 첫 번째 퀘스트도 클리어 못하고 위험천만했네. 저금통? 아, 일부러 안 먹으려고 피했더니 눈치 없게 능력 발동을 하냐. <laughs> 4억 점 점수 좋습니다. 26대 등수도 올라갔어. 3번 바로 뽑으러 가봅시다. 퀘스트 클리어. 무작위 에픽 버프 1개. 아, 얼곰. 아, 얼곰은 살짝 애매한데? 레전 버프에서 모든 곰젤리 얼음 곰젤리로 바꿔주는 거 아니면 그래. 이것도 굴립시다. 레전더리 왼쪽. 아, 뗄까? 너도 나가라. 아, 왕곰. 왕곰도 조금 애매한데. 근데 샤이닝도 탈출하기 좀 적합하진 않아. 이것도 굴려볼게요. 상남자 특 리룰함 가자! 하나쯤은 그래. 왼쪽. 아, 오히려 근육을 쓸 위치는 아닌데. 스파클링. 아, 지속시간 쪽 노려봤는데 안 뜨네. 아쉬운 거지. 다음 주자 그래도 장애물 많은 쪽에서 막 레몬 같은 거 하나 튀어나온다? 바로 극락 가는 거니까 아직은 뭐 양호. 버프 욕심 보면서 달리는 거 좀 그만해야 되는데 용안황궁은 버프 욕심 좀 덜 봐야 되거든요. 좋은 쿠키 나오면 인정을 좀 해줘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인정해주기가 싫지? 요그르카는 굴렸을 때 유효 버프가 잘 나오잖아요. 야무진 버프들이 진짜 되게 많았는데 용안황궁은 그런 버프가 없어.
여긴 깡 점수가 좀 높은 것 같아요. 맵에 물약이 많고 체감이 그렇게 빠르지 않으니까 쿠키를 잘 뽑는 게 좀 중요해요. 스파클링으로 달리며 쿠키를 잘 뽑는 게 중요하다. 발언. 잘 뽑는데 실패하면 이렇게 됩니다. 등수 29등. <laughs> 장파 광질의 힘으로 극복하자. 우주의 기운을 모아 광속 질주를 한번 잘 뽑아봅시다. 2억 8천. 4번 뽑으러 가자. 여기서 싸운다. 그냥 고를 껴져. 난 몰라. 싸워. 그냥 레몬 골라서 한 번에 깬다는 마인드가 안 됐나 그게? 불배도 좀 아쉽지. 굴려. 레모나. 전기장어? 아, 의적. 아, 전기장어! 이호고치에 가자. 전장. 전기장어는 장파 쪽이 아니라서 점수가 그렇게 세지 않은데 그래도 맛있긴 해. 레몬이 진짜 맛있는데 보통 이제 레몬보다 전기장어 많이 찾잖아요. 깡 점수 자체가 더 높아서. 용안황궁은 달라요. 용안황궁은 이제 다음 스테이지인 4스테이지가 장애물이 그냥 겁나 많아서 레몬이 부수는 게 진짜 맛있거든요. 질주. 키야. 전기장어도 근데 야무지게 부숴. 아니 근데 퀘스트는 벌써 깼는데? 퀘스트 한 주자만에 바로 깨기. 2억점 올라가자. 레몬이었으면 1등까지 바로 찍을 수도 있었는데 까비. 레몬이었으면 지금 한 5억점 6억점 나왔을걸요? 여기 레몬이 진짜 좋은데. 아니면 점수 볼 거면 진짜 전기장어보다 <laughs> 닌자 좀 치는 사람이면 닌자에도 점수 잘 나와요. 아우 광질 잘 나와. 돌파력이 미쳤어 지금. 멀리만 가도 좋아 지금. 막변이 살짝 아쉬울 예정인데요. 타이밍이 조금 서운한데? 바락 점프. 까비 23등. 점수가 막 압도적이진 않아. 5번 뽑으러 갑시다. 그래도 퀘스트 한 주자 만에 깼으니까 멀리도 갔고 퀘스트 완료. 무작위 에픽 버프 2개, 광속질주 지속시간도 괜찮고 광질시 모든 젤리 점수 증가도 괜찮고 보탐 쪽 좋고 모든 젤리랑 부활 썼어? 망하진 않았네. 굴려보죠. 코인 폭죽과 보호막. 개구리? 개구리면 함께할 만한데? 우리 같이 가자. 감자도 골라줄만 했는데 지금 장파광질이 있어서 개구리 value가 더 높아졌죠. 공주는 왜 갑자기? 공주에 무슨 버프 있었지? 공주 버프에 눈이 가긴 갔는데 개구리 나온 순간 잊혀졌어. 장파광질 쓸 거면 개구리 뽑아야지. 개구리 정도면 혹시 용과 있는 보탐까지 달려주나? 붉은 알이랑 부활이 있는데 용과까지 가면 안 되나? 장파광질의 힘을 빌리면 용과 보탐까지도 나름 장광이 이게 기적을 창출하는 버프죠. 능력 발동 두 번 더 하겠는데 두 번 더로 저기 끝까지 가는 건 욕심이겠네. 고작 두 번으로 저기 끝까지? 두 번도 못할 수 있어. 참고로 두 번 희망사항 하자. 능력 발동. 광질 안 뜨니? 아쉽고 능력 끝나고 나오네. 붉은 알 최후의 질주로 딱 용과랑 손 마주 잡으면 자 최고겠는데? 이거 막변 된다. 붉은 알 부활로 패처 물약까지 먹으면 확정으로 되겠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조금만 더 가면 그건데 그거? 어림도 없었고 까비. 그래도 10등까지 올라가 줍니다. 6번 바로 뽑으러 가자. 전판도 뭐 잘 나온 판이니까 이거는 굴려보죠. 버프가 더 있으면 좋으니까. 그래도 방패 체리 빠질 곳 없음. 다이노사워 보물 괜찮은 짱용. 보물이 너무 이쁘다. 장광 다이노 오케이. 장파 광질이랑 시너지가 좋으니까 쿠키 잘 뽑아야지. 그래도 여기까지 우리 개구리가 왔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다이노사워 꿈 성취했네. 용가가 자기도 태워주고 소원 성취했네. 성덕이네 성덕이야. 성공했어 성공했어. 광질 빨리 줘라. 오케이. 다이노사워 고른 보람 없어질 뻔. 나와줘야지. 아, 이거지. 이게 짱용이지. <laughs> 잘 달려. 모든 젤리 점수 추가라서 코인맵도 성능 꽤 좋죠. 아참 그리고 보물도 약간 젤리 많은 데서 좋은 보물들 싹 들어가니까 더 좋아. 파락 점프. 자, 물약 먹고 완벽한 타이밍에 대물약 획득. 아니 능력 타이밍 지리는데 지금? 아니 이게 부활 진짜 야무지게 들어갔는데요 이번 판? 자, 파인드래곤 보탐. 아니 진짜 성덕이야. 얘는 용족 전문 라이더요 지금. 용과도 타고 파인까지 타? 팬미팅 두 번 성공 희귀하죠? 대물약 하나 더. 물약도 얘가 다 먹어 지금. <laughs> 그냥 성공 그 자체. 나는 커서 다이노사우가 될 거예요. <laughs> 아니 점수 봐. 점수가 진짜 히트네. 아니 안 골랐으면 억울할 뻔했다. 안 골랐으면 억울했을 뻔. 보물도 깔끔했고. 봐라. 근데 5등이야? 7억 4천만 점 뽑았는데 5등이야? 빡세 빡세. 7번 뽑으러 가봅시다. 싸운다. 밥부터 말을 건다. 말도 괜찮고 밥도 괜찮고. 지금 젤리도 생성 꽤 하거든요. 코인 폭죽이랑 분홍곰 폭죽 둘 다 있지 않나요 지금? 점수 쪽으로 가는 게 더 나아 보이긴 하네. 난 말. 8억 점은 뽑겠지. 못 뽑으면 그냥 지는 거고. 아! 갑자기 밥 스페셜리스트가 장파광질류라 지금 이런 애들 뽑기 좀 아쉬워. 굴려보자. 이거 야! 뭔데 이거! 7번 주자에서 슬롯머신 당첨! <laughs> 아니 버프 성능 괜찮은데? 에픽 버프 하나 얻었는데요? 모든 젤리 점수 7777점 추가. 시작시 체력 7 추가. 아, 나 이거 이 버프 옛날에 그 마오분 시즌에서 검은 쿠키 확정으로 등장할 때만 보고 그 이후로 한 번도 못 봤는데 지금 딱 당첨됐어. 이거 나올 확률이 진짜 낮거든요. 이게 나온다고 이게? 아니 이거 확률 진짜 말도 안 되는 확률인데? 거의 한 1000판 돌려야지 한 판 나오는데? 실제로 1000판 돌렸는데 지금 딱 한 판 나온 거예요 진짜. 맛있다. 근데 이게 왜 입에 있어? 7번까지 와서 뽑을 순 없잖아. 아니 이거 들려 있어가지고 기분이 나쁘게 받았어. 굴리자? 1등 못할 수 있으니까 굴리자. 용감한 쿠키로 용쿠 띄운 것도 레전드네. 7번 주자에서 심지어 7번 주자에서 럭키 이벤트를 일단 굴려. 모든 곰젤리라도 가운데 젤리 많이 생성하는 <laughs> 공주라도. 아니 공주 할 거였으면 물망초 했지. 상남자 특 리룰함 레전더리. 그래 가운데 아무나. 진짜 아 진짜 아무나 나왔어. 아씨 열받아. 그나마 장파 강질 용사? 용사가 낫겠다. 그리고 얼음곰젤리 맵이라 얼음곰젤리 버프 있는 것도 잘 쓸 순 있겠네요. 코인 폭죽으로 포토카드도 발동되고 뭐 겸사겸사. 그래서 장파 강질 언제 떠? 용사야, 내가 너를 뽑은 이유 아우, 그래 그래. 여기는 근데 워낙에 장애물 잘 부숴서 나올 수밖에 없고. 아, 내 대물약. 빨리 달린다고 대물약이 먹어지는 게 또 아니네. 7등이야. 등수는 좋아. 아니, 진짜 황금용쿠가 열일 해줬어. 고맙다. 너 덕분에 유지된다, 등수. 이 정도 체력이면 용접보탐을 한 번 더 끊어줘서 들어가는 게 좋겠네. 위쪽에 나와야지 먹기 편안한데 아래쪽에 나오면 손실을 봐요. 여기까지 스탑. 아, 장파광질 좀 덜 나온 것 같아. 한 번만 다시 해보자. 광질 운빨도 있고 개구리 운빨도 있으니까 다시 해봅시다. 혹시 폭주기 장애물을 하나 톡 부숴서 거기서 나온 광속질주가 예, 펫이 부숴주죠. 좋아요. 용사 질주 펫. 나왔어, 나왔어, 나왔다, 나왔다. 아니, 여기가 한마디만 부숴도 이게 여러 개가 튀어나오는 맵인데 안 뜨는 게 이상한데? 4억 700. 다시 가자, 보탐. 아, 이번에도 아래야? 이번엔 먹었어, 근데. 이번엔 위. 오케이, 깔끔하다. 잘 먹었다. 스탑. 점수 600만 점 올렸죠. 최적화 한 번만 해도. 바로 8번 뽑으러 가봅시다. 8번 주자 스타트. 모든 젤리가 지금 점수 증가가 15,000점이라 젤리 많이 생성하는 쿠키로 가면 되겠네요. 100년 뿌리는 거 랜덤? 아니, 위아래에서 무지개 곰젤리가 어디 쪽에 나오는지가 좀 중요한데, 수국 아니면 키위도 괜찮은데 나름? 장광 다이너마이트 키위야. 심지어 장광이 있는데 안 할 순 없지. 장광 키위로 가. Hi 개구리. 개구리로 보탐복사. 어디 아래쪽 빠르게 내려가. 아, 잘한다 잘한다. 실력 늘었다. 용족보탐 9천만 점. 모든 젤리 점수 증가라서 이 정도 나오네. 모젤 15,000점 증가라. 와씨, <laughs> 장파광질 이 맛이다. 여기 맵이 장광이랑 장거리가 좋은 이유가 또 다른 맵이랑 달리 이번 맵은 멀리 가면 대물약이 있어요. 한 바퀴 돌 때마다 대물약이 있어버리니까 장광이랑 이동속도 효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니, 근데 등수 따라잡기가 쉽지 않아. 상당히 어려워. 바락 점프. 부활 한번 야무지고. 4등이야? <laughs> 올라가기 쉽지 않은데. 벽인데 벽. 4억 9,800. 9번 뽑으러 가봅시다. 레전더리 버프 뭐 나오는지가 좀 중요하겠네요. 광속질주 속도 증가도 쓸만하긴 한데 지금 아, 뭐가 괜찮으려나? 무작위 레전 버프. 아, 이 뭐야. 아, 지속시간. 일단 버프. 얼음곰으로 변경. GOAT다. 얼음곰 젤리 5만점 추가인데 모든 곰젤리를 얼음곰 젤리로 변경? 이게 정답이었나? 그냥 멀리 가는 친구만 뽑으면 되겠네요. 아니, 이거 이겼는데? 그래도 멀리 가긴 멀리 가. <laughs> 근데 보물이 진짜 맛이 없네. 장파하는 친구를 찾읍시다. 의적? 레전더리? 너무 맛있고. 왼쪽 오른쪽은 페널티가 조금 무바였으면 이게 더 좋은데 장파하는 용안 쪽이 낫겠죠. 그래도 모카가오리도 보물 야무지게 들고 오긴 했는데 용안 집 도착했으니까. 아, 그래. 아니, 진짜 이게 레전 버프 중에서 GOAT인데요 지금? 그럼 모든 곰젤리 7만 점 추가랑 다름없으니까. 와, 점수. 근데 왜 보탐은 안 터져? 집주인 이게 뭐 하는 짓이지 지금? 아, 그래. 빨리빨리 좀 줘라. 아, 키위가 곰젤리 파티 지속시간 증가 뽑은 것도 지금 유효죠. 이러면 몇 개만 바꿔도 점수가 엄청 오르니까 역시 집주인이 최고다. <laughs> 조심해서 점프 뛰어. 찹찹. 아, 아, 어려운 거 잘 피해놓고 맨 마지막에 쫄아가지고 안 박으면 막변 하겠는데? 2등까지 1등까지 달성해줍니다. 아, 좋아요. 얼곰젤리 점수 증가 이래서 괜찮습니다. 근데 저 레전드 버프 하나 노리고 집기에는 진짜 애매한데 아무튼 일발 역전 찬스가 또 가능하다. 다시 하죠 빨리. 아우, 쫄린다. 핫차 핫차. 하나 둘 셋 넷 다섯. 핫차. 오케이. 이 정도면 거의 다 통과했다고 봐도 되지 않나? 아니야, 아니야. 방심하지 마. 아직 한참 남았어. 여기도 빡세. 오케이, 장광. 오케이, 장광. 날먹 good. 아, 너무 무서웠어 여기. 막변 할 수 있다. 너 홈그라운드잖아. 막변까지. 점수 레전드. 바락 개빡세네 이번 판. 7억 5,300 나와줍니다. 한 대 안 박았다고 근데 1억 6천이 오르네. 마지막 10번 뽑으러 갑시다. 마지막 스퍼트 획득 점수 20% 증가 받아서 출발. 이거 괜찮은데? 쿠키가 안 괜찮아. 굴려. 오른쪽. 자꾸 어필하는 거 열받네요. 굴리자. 모카가오리 다시 안 나오나? 전갈, 라임 둘 중에서 하나면 될 듯? 모든 젤리 있으니까 라임을 할지 아니면 그냥 장애물 좀 잘 부수는 전갈을 할지. 황치곡 딱 들어가 있어서 조합 보너스 보물이긴 하네요. 전갈이. 전갈로 가죠 마무리는. 야, 이거 원래 노란 곰인데 얼음곰으로 되어 있는 거 진짜 맛있다. 3등 올라가자 올라가자. 장파강질 언제 나오니? 1등까지 달성해줍니다. 퍼펙트 했다. 죽기 직전에 써주고 부활 남아있죠? 어락 점프. 부활 한 번에 펫 물약. 그런 건 없어요. 오케이, 6억 6,800. 마지막 추가 점수 20%까지 받았는데 용안에 비하면 살짝 아쉽죠? 그래도 50억. 야, 좋았다. 아니 마지막에 레전드 버프가 진짜 잘 떴네. 달리기 완료. 깔끔하게 1등 달성해줍니다. 초반에 점수 깎아먹은 거 그냥 전부 다 복구하고 50억까지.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황금용크 이벤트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불바!